선셋밸리 원유 공급소에 도착하려면 얼마나 걸리지?
여섯 시간. 넌 이제 좀 쉬어. 이제 다나가 경계설 차례야. 내일 아마 또 치열한 전투를 치러야 할 테니까.
잠깐, 무슨 소리지? 다나!
젠장, 추격병이야. 우릴 발견했어.
수색 시간이군요.
버키와 저 모두 준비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애물을 해치우러 가자고.
필요한 수단을 취하고 있습니다. 난 이미 경고했다.
빨리 저쪽을 봐, 대장. 몰래 내빼려는 물자 수송 차량 한 대가 있어. 저 차만 손에 넣으면 도주할 때 필요한 보급품을 확보할 수 있겠어.
제 눈에 띄면 숨을 곳이 없죠.
간다!
난 이미 경고했다. 필요한 수단을 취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기술이 가져온 최고의 성과예요.
당장 출발해야 해. 북대륙 연합 놈들이 이미 우리의 행적을 발견했을 거야.
저들이 우리의 목적지를 알아채기 전에 서둘러 선셋 밸리에 도착해야 해. 내일은 모든 것이 순조롭기를. 이제 다음 경로는... 잠깐, 전방에 메카가 있어. 우선 숨어.
못 보던 기체야. 통신도 암호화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 누군지 한번 들어보자.
내가 정찰한 바에 따르면 그 거점에는 물자들이 구비되어 있는데 지금 절반이 넘는 경비병력이 차출됐어. 이 기회에 좀 빼앗는 게 어때?
안 돼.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아. 우선 이곳에서 멀리 벗어나야 해. 멀면 멀수록 좋다고.
그들이 멀어졌어. 통신에서 물자들이 구비된 거점을 언급했는데 설마... 보스 섬멸 위치 확인 완료. 관련 정보도 단말기로 전송했어.
와, 수리 목록에 새로운 것들을 추가.
수비군은 제대로 처리했어?
깔끔하게 처리했지. 대장, 내가 오일 탱크까지 끌고 나왔다고. 이번엔 제대로 한 건 했다니까.
하지만 지금까지 피치 못할 사정이었다 해도 이제부터는 우리가 북대륙 연합에 정식으로 선전포고를 한 거나 마찬가지야.
이 사막에 더 이상 미련 가질 것 없어. 망할 북대륙연합 놈들에게 작별 인사나 해줄 겸 불꽃놀이나 하면 그만이라고.
우릴 구해줬던 발키리와는 이제 작별이군. 우리 계획은 잊지 않았지?
물론이야. 너희가 추격병들의 주의를 분산시키면 내가 서쪽 언덕 위로 올라가서 저격 장비로 원유 저장고를 터뜨리는 계획이었지.
그런 다음 케이든을 데리고 서북부 밀림지대로 탈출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거지. 음, 아주 완벽해.
다나를 빠뜨렸어, 그랜트. 우린 저격 지점에서 철수하는 다나를 데리고 같이 북쪽으로 도주할 거야. 우리의 운명이 네 손에 달렸어, 다나. 마음의 준비를 했길 바라.
알았어. 케이든, 마지막 기회인 만큼 실망시킬 일은 없을 거야.
놈들을 찾았다. 원유 공급소 출구를 당장 봉쇄해. 어서!
빨리도 왔군. 이제 다나가 포위망을 뚫을 수 있도록 엄호해야 한다.
흠, 많이 올수록 좋지. 여기서 윌리엄과 연합군 놈들에게 철저히 복수해줄 테니.
원래 계획대로 네가 서쪽으로 포위를 뚫을 수 있도록 엄호할게.
난 괜찮아. 그보다 기슭에서 저격 지점까지 거리가 좀 있는데 버틸 수 있겠어?
걱정 말고 가. 이 기름통들은 장식품이 아니라고. 저놈들을 막기엔 충분하지. 이것도 있지. 내가 모는 오일 탱크는 단순 드라이브용 차가 아니거든. 윌리엄 자식, 이 길목에 발들이는 순간 멀리 날려주겠어.
좋아, 준비는 끝났어. 연합군 놈들, 톡톡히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
철수 지점으로 이동해! 목표 확인 중.
필요한 수단을 취하고 있습니다. 백살, 저들에게 가장 강한 조합이 무엇인지 보여주자.
상황이 좋지 않아. 철수 지점으로 이동해! 목표 확인 중. 어!
어!
추격군이 따라붙었어. 다나, 어서!
시간이 없어! 빨리!
이게 맞지?
잘 가라, 연합군. 과거의 내게도 작별 인사를 해야겠네. 다나.
엑살, 저들에게 가장 강한 조합이 무엇인지 보여주자! 비열한 속임수. 이게 맞지? 엑살, 저들에게 가장 강한 조합이 무엇인지 보여주자!
내가 바로 팀원의 방패라고.
케이드 뉴먼, 명령이다. 당장 기체를 버리고 투항해라.
드디어 왔군. 하지만 당신은 더 이상 내 상관이 아니니 우리에게 명령할 자격 따윈 없다.
네 의견을 묻는 게 아니다, 애송이. 너희에겐 협상의 여지도 없다.
하지만 발포할 자유는 있지. 덤벼라!
난 이미 경고했다. 제 눈에 띄면 숨을 곳이 없죠. 엑설, 저들에게 가장 강한 조합이 무엇인지 보여주자.
준비 완료.
준비. 지금이야.
덤벼라, 조무래기들아!
이쪽으로 와. 자리 바꿔.
그랜트, 네 차례야!
이 길은 우리야.
괜찮아?
그냥 가.
지금이야! 하나! 가!
펑.
완벽한 기술이 가져온 최고의 성과예요. 아무런 상처도 입지 않을 것도 알고 있었죠.
하! 북대륙연합의 에이스 파일럿이 풋내기 셋의 손에 죽다니. 연합군은 창피한 줄도 모르고 뉴스를 내보내는군.
이봐! 그래, 거기 너! 티비에서 봤던 그 지명수배범 아니야?
그쪽 알 바 아니야.
그러고 보니 맞네. 지명수배범 세 명 다 여기에 있지 않던가?
시끄러워. 여기에 지명수배범 아닌 사람 있어?
<laughs> 화이트 메이플시를 급습하다니 배짱 한번 두둑하구나.
뭘 봐? 난 수배범도 아니라고.
너희들 정말 북대륙연합의 발키리를 해치웠나? 설마 허풍은 아니겠지?
북대륙연합이 지명수배범 대신 허풍 떠는 걸 본 적이 있나? 진실이 정 궁금하면 우리 셋한테 술이나 한 잔 사시든가.
아, 찾았다! 치타로지스 세 분이 여기에 계셨군요. 드디어 찾았네요.
치타로지스? 우리를 말하는 거야?
아, 내가 말 안 했던가? 대장이 나한테 준비하라고 한 새로운 신분이야. 앞으로 우린 새로운 이름으로 사업을 꾸려나가야 한다고.
당신은 하비 선장의 연락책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설마 개척 허가증이 해결된 건가?
물론이죠. 저희 선장님이 미수품 운송 전문가 아닙니까? 따라오세요. 직접 확인하셔야 할 중요한 사안이 있습니다. 이 긴급 작전이 보이나요? 이건 하피 조직이 여러분에게 주는 마지막 테스트예요. 이걸 완료하면 개척 허가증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것만 확보하면 다른 구역으로 가서 영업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마지막 테스트인가? 어찌됐든 나 대신 하비 선장에게 감사 인사 전해줘. 언젠가 우리가 정식으로 협력할 수 있길 바라. 다나, 그랜트, 준비하자. 이번 긴급 작전을 빠르게 완수하러 간다.